자, 여러분들 배경 지식을 위한 하나를 좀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사각형이 있다라고 할게요. 그런데 문제에 보면은 이렇게 직선을 주는데 이게 등호가 없을 때가 있고 있을 때가 있어요. 그렇죠? 이거에 따라서 함수가 매우 좀 달라지는데 그래도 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감소였다고 합시다. 그리고 여기에 빵꾸가 뚫리고 여긴 점이 뚫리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등호가 없는 건 빵꾸가 뚫리고 등호가 있으면 점이 되는 거죠? 돼, 안 돼요? 되시죠? 그런데 이렇게 된 상태에서 반대로 자, 우리가 이거 치워지나? 이거? 자, 이거. 자, 이번에는 여기 위에가 점이고 위에가 점이고, 자, 위에가 점이고 아래는 어떻게 된다? 빵꾸가 된 이런 상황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될 수 있죠. 그리고 어떤 또 상황이 있을 수 있죠, 여러분들? 둘 다 빵꾸거나 둘 다 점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상황도 여러분들 가정을 해보셔야죠. 둘 다 점, 둘 다 빵꾸. 자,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이렇게 된 오른 위에 있는 녀석들 둘 다 빵꾸, 둘 다 점인 녀석이 1대1 대응이 되기 위해선 예를 들면 이렇게 연속인 함수가 되면 괜찮아요. 근데 연속이 아니고 이렇게 돼도 괜찮냐? 괜찮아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문제를 어렵게 냅니다. 지금까지의 문제는 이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아주 어려운 문제가 한 문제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 아래를 건듭니다. 이게 뭐냐면 이렇게 한쪽에만 빵꾸가 있고 한쪽에만 점이 있는 거는 이게 1대1 대응이 되려면 무조건 이렇게 연속이 돼야 됩니다. 자, 그 이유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만약에 예를 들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 점이 있고 여기에 빵꾸가 있었어. 왜냐면 여기에도 함수값이 존재해야 되니까요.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y값이 같은 게 두 개가 생겨보니까 어떻게 돼요? 1대1 대응이 돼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여기에 점이 있고 이렇게 돼 있는 경우는요. 이거 뭐야? 지우고 이렇게 돼 있는 건 어때요? 여기에 x축에 수직직선에 두 개의 함수값이 대응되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함수가 아니게 돼요. 결론적으로 뭐야? 이렇게 연속인 경우만 된다 이거예요. 하지만 둘 다 빵꾸거나 둘 다 점인 경우는 연속이 아니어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를 지금 여기 있는 아래의 내용을 위에서 건드린 거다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연속이 아닌 경우를 볼 필요가 없는 경우, 연속인 경우만 볼 필요가 있는 경우를 지금 문제에서 준 것이죠. 자, 잠깐 끊었다가 준비하고 할게요.
자, 이렇게 두 개 다 빵꾸가 뚫려 있는 함수에 뭐냐면 1대1 대응으로 두 개 다 빵꾸가 뚫려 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이어질 수밖에 없다 그랬죠. 이렇게 불연속인 경우는 성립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아래로 볼록일 수도 있고 위로 볼록일 수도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아래로 볼록, 즉 최고차항계수 양수인 경우를 한번 해볼게요. 우리 fx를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고 f 얼마? 마이너스 1이 5다, f1이 1이다를 이용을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5가 되고요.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가 돼요? 1이 돼요. 자, 얘를 더하고 뺄게요. 더하시면요, 2a 더하기 2c가 6이니까 결론적으로 a 더하기 c가 3이 되고요. 자, 빼게 되시면요, b는 얼마가 되냐면 b는 마이너스 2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B는 마이너스 2라는 걸 알게 돼요. 자, 그러면 자, 이 상태에서 자, fx는 ax의 제곱 마이너스 2x가 되고 c는 3 마이너스 a가 되죠. 여러분들 구하는 건 g0의 최대값과 최소값입니다. 그러면 g0은 f0이잖아요. 우리가 x가 0인 어디 있는 거예요? 한 여기쯤 중간에 있는 거죠. x는 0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구하는 게 3-a의 최대 최소입니다. 그럼 a의 범위를 구하면 되는 거죠. 잘 보시면은 이 아래로 볼록인 거의 특징이 뭐냐면 이 대칭축이 어떻게 되냐면 1 전에 있으면 안 돼요. 대칭축이 얼마입니까? 대칭축이 a분의 1이거든요. 이 a분의 1이라는 대칭축이 뭐보다 바로 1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a는 지금 양수이기 때문에 a가 이렇게 되고 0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녀석의 범위를 구하면 되는 거죠. 자, 마이너스 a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 하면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고 2보다는 크거나 같고 3 마이너스 a는 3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3보다 작으니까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고 최소값이 2다라는 정도는 알고 있네요. 자, a가 0보다 클 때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죠? 최소는 얼마가 된다? 바로 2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이제 a가 음수일 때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는 이 나머지는 똑같은데 뭐냐, 뭐가 달라지냐? G0의 값을 구하는 것도 똑같아요. F0이고, 즉 3 마이너스 A 이거에 우리가 최대 최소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뭐냐면 대칭축이 a분의 1인데 a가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a분의 1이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나와서 지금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니까 부등호방이 바뀌게 되고 a가 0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돼요. 그렇죠? 범위가. 자, 그러면 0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a가 1보다 작고 나왔고 3보다 크고 3 마이너스 a가 4보다 작고 나왔으니까 최대값 4가 되네요. 그렇죠? A가 음수일 때 최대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4가 되는 거예요. 그 합을 구하랬으니까 정답은 6이 되겠네요.